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삼 개월 만에 랜선집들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집이 워낙 작아서 보여드릴 것도 많이 없고 하긴 한데 이전에 했던 말이 있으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퍼야, 페퍼야, 우리 집 좀 보여드릴까? 네? 네? 네! 자, 현관문을 돌아서면 바로 이 아늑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늑한 욕조도 있고 거울이 안에도 있고 양면에도 있는 수납함도 있어요. 깨끗하게 찍으려고 했는데 어느새 페퍼가 소변을 봤네요. 화장실 문 앞에는 이렇게 배변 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돌아서면 바로 이 아늑한 안방이 있습니다. 이 방에는 정말 침대밖에 없어요. 이불을 들춰보면 제가 없이는 못 사는 편백나무 목베개가 있고요. 침대를 놓고 남은 통로를 따라가면 제가 안 쓰는 베개 커버로 리폼을 한 의자가 하나 있고요. 바로 뒤를 돌면 귀여운 강아지가 있습니다. 침대 옆 문을 열면 바로 이 patio가 나옵니다. 지난 여름에 열심히 칠했던 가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patio에서는 안방과 거실과 귀여운 강아지가 보여요. 이건 페퍼를 위해 준비한 엑스라지 댕댕이 침대인데요. 페퍼가 저희 침대에 올라올 때 발돋움판으로 쓰고 있어요. 침대 옆에는 아담한 옷장도 있고 위에는 캐리어 등을 넣어놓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아파트의 스위치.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 밝기 조절이 되고 공기순환을 돕는 선풍기도 있어요. 다시 현관으로 오면 이렇게 문 밖을 볼 수 있는 장치도 있고요. 평소에 잘 쓰지는 않지만 이중 잠금 장치도 있어요. 현관문 옆에 있는 문을 열어보면 신발, 우산, 청소 도구 등이 있고 페퍼의 배변 패드가 또 있습니다. 뒤를 돌아 나오면 공을 가지고 노는 귀여운 강아지가 있고요. 드디어 거실입니다.
창가에 서면 patio와 이웃집들이 보이고 창문 앞에는 소파 베드가 있어요. 오른쪽에는 남편 어머니께서 그려주신 그림과 연애 시절에 말려놓은 꽃들도 있어요. 수건을 너무 좋아하는 페퍼 때문에 샤워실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수건들. 아래로는 각종 수납함이 있고 이 하얀 서랍장은 저희의 또 다른 옷장입니다. 커피 테이블은 손님이 오실 때만 소파 앞으로 옮겨서 쓰고 있고요. 이건 저희의 책장이자 프로젝터 받침대예요. 티비 대신 이 프로젝터와 흰 벽을 이용해서 주로 드라마나 영화를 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테이블에서 저희 부부가 일도 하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공부도 합니다. 테이블 옆에는 페퍼의 집이 있어요. 꼭대기에는 페퍼의 각종 용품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고 이 층에는 배변 패드가 있고 일 층에서는 페퍼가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낮잠도 잡니다. 페퍼의 집 맞은편엔 책장과 전신 거울이 있고요. 대용량 빨래통을 지나면 아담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한쪽엔 채소와 과일들이 있고요. 그 아래편엔 간식들이 있어요. 한국에서 온 강냉이, 맛밤, 핵불닭 미니북, 그리고 여기엔 변압기가 있는데 미국에서 쿠쿠가 비싸서 한국에서부터 공수해왔더니 이 변압기가 없이는 안 되더라고요. 옆에는 각종 청소도구들과 두유가 있고 아래는 페퍼의 응아백이 있습니다. 냉장고 옆을 보시면 각종 양념들이 있고요. 이건 한국에서부터 온 참기름병, 얘는 한국에서 온 강아지. 냉동실의 팔십 퍼센트는 저희가 만든 페퍼의 밥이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요즘 꽂혀있는 쑥 라떼인데요. 쑥 가루랑 꿀이랑 아몬드 우유로 만들어서 먹고 있어요. 이 칸에는 수저와 조리도구들이 있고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 불판이랑 버너도 사놨는데 어쩌다 보니 날은 추워졌고 강아지가 있어서 아직 포장도 못 뜯었어요. 다음에 이사가기 전까지 한 번은 해먹을 수 있겠죠? 왼쪽 위에는 키친타올도 있고 그 아래에는 아담한 싱크대가 있습니다. 가스렌지도 있고 오븐도 있는데 오래된 거라 그런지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식기세척기도 있는데 이것도 오래된 거라 성능이 좀... 쿠쿠 정수기도 있어요. 물을 사 먹는 건 진짜 끝이 없더라고요. 정수기 위쪽에는 모카팟들과 시럽이 있고 왼쪽 찬장에는 그릇들이 있어요. 가장 왼쪽 찬장에는 컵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건 제 친구가 선물해준 자기의 뿜뿜컵. 전부 제 사진입니다. 전자레인지를 통해서 지금 옆집에서 하는 말소리가 들립니다.
들리시나요? 이전에 살던 그 미드타운에 있던 아파트하고 비교했을 때 이 집의 장점은 월세가 더 낮고 주변 환경이 좀 조용하고 공원이 가깝다는 건데요. 그거를 제외하면 방음이 잘 안 된다는 게 가장 크고 냉난방이 중앙 통제식이라서 온도 조절이 안 되는 게 불편하고요. 그리고 이런 주방에 있는 가전제품들이 노후해서 생각보다 좀 사용을 하지 못한다는 게 아쉽습니다. 방음이 안 되는 게 가장 너무 힘든데 페퍼가 이제 와서 두꺼운 카펫으로 바꾸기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층에서 막 계속 컴플레인이 와요. 이게 노후한 건물이라서 좀 바닥이나 이런 것도 튼튼하지 못하고 이 층과 층 사이에 이 간격이 굉장히 얇은 것 같아요. 물론 저희도 위층에서 막 움직이는 소리, 발소리 이런 게 다 들리긴 하거든요. 근데 컴플레인이 너무 와서 저희가 너무 이렇게 조심을 하-, 항상 해야 된다는 이 노심초사한 마음으로 삶을 살게 돼서 그게 약간 정신적으로 힘든 것 같고, 이 집으로 이사를 하기로 결정을 할 때도 진짜 저희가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삼십 군데도 넘게 다 보면서 이 집으로 이사를 온 건데 그래도 역시나 살아보기 전까지는 아파트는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여기 오기 전에는 건물도 너무 괜찮고 필요한 거 있을 거 다 있고 여기 이웃들도 윗집 아랫집 다 삼십 년씩 사셨다고 하길래 아, 뭐 건물이 좋아서 다 이사를 안 가는구나 이러고 그냥 이사를 했죠. 근데 알고 보니까 뉴욕 법에 따라서 월세 인상률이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계속 사셨으니까 사시는 거더라고요. 이런 단점들을 저희가 극복을 하지 못할 것 같아서 내년에 또 이사를 갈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는 이 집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덧셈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